여기는 제주도 남원읍 신흥리 저희 집입니다. 오늘은 귤을 따는 날이기도 하고 지금 아버지께서 제가 사온 태양열 전지를 마당에 묻고 계세요.
태양등, 태양등.
<laughs> 인터넷에 올릴 거야. <laughs>
멋쟁이, 멋쟁이, 멋쟁이.
지금 귤은 일부를 땄고요. 아직 이쪽에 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오늘 내일 거쳐서 마저 딸 예정입니다. 예쁘죠? 여긴 양배추고요. 그럼 이따가 또 다시 사진 올릴게요. 언제?
물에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휴대폰이랑 다 막,
아, 그래가지고 물에 핸드폰 저거 했다고?
그래서 한많은 내 과거가 그 안에 다 담겼는데 그냥 눈물을 머금고 그걸 해야지. 수리하는 데 가서 이제 어떻게 하든지 사진을 복구를 했으면 싶은데, 그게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노형 오거리 쪽에 있더라만서도 아무거나 땡겨놓으면,
바구니 더 가져올까?
응?
바구니.
아버지?